어, 매미입니다. 어, 수컷 매미는 배에 있는 진동막으로 맴맴맴맴 이렇게 소리 냅니다. 수컷 매미가 이렇게 배에 있는 진동막으로 맴맴 소리 내는 것은 암컷을 유도하기 위해서입니다. 암컷을 유도해서 짝짓기 하고자 하는 것입니다. 아, 여기에 매미가 있습니다. 매미, 매미입니다. 아, 매미야, 안녕, 반갑다, 안녕. 어, 매미는 암컷이 이렇게 짝짓기를 한 후에 나무 틈에 알을 낳아요. 이렇게 나무 같은 데 틈 있죠. 이렇게 틈 속에다 알을 놔버립니다. 이렇게 여기 매미가 말입니다. 그러면은 이제 유충이 알에서 깨어나서 땅속으로 들어가서 이렇게 나무 뿌리 즙 같은 걸 빨아먹으면서 삼 년에서 칠 년 이상으로 땅속에서 매미가 삽니다. 그래서 땅에서 드디어 칠 년 이상 살다가 이렇게, 에, 땅에서 살다가 유충이 기어 나옵니다. 땅속에서요. 그리고, 에, 허물을 벗어서 이렇게 이렇게 아, 매미가 됩니다. 매미는 수명이 이 주에서 삼 주하고 이 주하고 삼 주 정도 삽니다. 그리고 짝짓기 한 다음에 죽습니다. 아, 매미가 갑자기 계속 울면은 여름더위가 절정이 됐다, 이렇게 알려오고 있습니다. 참 매미 말입니다. 이게 참 땅속에서 칠 년 이상 산다 하니까 굉장히 인내심이 필요한 것 같습니다. 우리들도 이렇게 오래 참고 인내하면은, 아, 아름다운 사랑을 이렇게, 에, 살 수 있습니다. 아, 매미야 고맙다. 아, 매미야 <laughs> 반갑다. 아, 우리 매미가 이렇게, 에, 있는 나무에 이렇게 붙어서 이렇게 있는 모습입니다. 아, 매미가 아주 이렇게, 에, 보통 이렇게 암컷 매미는 큽니다. 이렇게 커요. 근데, 아, 수컷 매미는 좀 작습니다. 아, 참 우리가 매미를 통해서 배울 점은, 야, 어떻게 땅속에서 칠 년 이상 살아가냐, 이렇게, 어, 인내력을 배울 수 있습니다. 지금 매미 소리가 나무에서 들립니다. 매미 소리가, 매미가 저렇게 맹 그러면서 계속 이렇게, 아, 웁니다. 참, 아, 여름에, 에, 절정이 이뤘다, 아, 신호입니다. 참 매미 소리 듣고, 어, 정겹습니다. 감사합니다. 행복하게 사세요.